남국이도 가고 의겸이도 갔습니다. 혼자 남아 처럼회 좌장이 된 김용민 의원님, 이제 그만두셔야 합니다. 이제 그만두셔야 합니다. 민주당 김용민 의원에게 드리는 말씀입니다. 좋은 정치인이 국회에 들어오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나쁜 정치인이 국회에 들어오지 않는 것입니다. 남국이도 가고 의겸이도 갔습니다. 혼자 남아 처럼회 좌장이 된 김용민 의원님, 이제 그만두셔야 합니다. 국민은 늘 옳습니다. 정치권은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변화를 만들어낼 의무가 있습니다. 김포시 주민들의 요구, 서울과 생활권을 공유하는 수도권 주민들의 목소리가 우선입니다. 국민의힘은 정치권과 공무원들이 하향식으로 내리꽂는 행정개혁이 아니라 주민들이 먼저 요구해서 정치권이 움직이는 상향식 개혁을 추구합니다. 수도권 주민들의 목소리, 나아가 서울 시민들의 목소리에 낮은 자세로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오직 주민 편익을 기준으로, 기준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겠습니다. 우리 당 혁신위가 제안한 일 호 안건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치권의 윤리적 기준을 높이기 위한 전현직 윤리위원장과 윤리위원들의 노력과 진정성을 높이 평가합니다. 앞으로도 국민의힘은 보다 더 높은 윤리적 기준을 세우고 지켜나가야 합니다. 그렇기에 무거운 마음으로 혁신위의 제안을 수용하지만 불미스러운 일로 국민들께 염려를 끼친 당사자들은 더 낮은 자세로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민생과 개혁을 위해 통합을 추구할 때입니다. 혁신위가 던진 통합과 희생이라는 화두를 무겁게 받아들이겠습니다.